300명이 넘는 수강생분들과 카톡으로 함께 고민하며 유튜브 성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수강생분은 전자책을 구매하자마자 이렇게 드라마틱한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계속 지켜보면서 깨달은 점은 성과가 빠르게 나오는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뚜렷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 차이가 바로 이게 진짜 될까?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 거 아닐까 하는 의심과 망설임이었습니다. 물론 퇴근 후 남는 시간에 짬짬이 하는 거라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어치 있는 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정작 쓸데없는 곳에 지나치게 신경을 많이 쓰면서 시작조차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이 5가지에 너무 신경 쓰다 보면은 오히려 시간만 낭비하고 성장 속도도 느려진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쇼츠 채널을 운영하신다면 수익 창출 전까지는 이 5가지를 과감하게 내려놓으세요. 그 순간부터 지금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미 100명 이상의 수강생 데이터를 통해 검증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도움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 입에서 진짜 피가 날 수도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 채널 업로드 시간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제가 이전에도 데이터를 통해 직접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업로드 시간 같은 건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올려도 의미 있는 조회수가 잘 나왔던 사례를 실제로 보여드렸습니다. 오히려 좋은 영상을 업로드 시간 때문에 노출을 안 해준다면 그건 결국 유튜브가 손해라는 겁니다. 유튜브는 시청자들에게 좋은 영상을 제공해야 이득을 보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저를 믿으시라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만 수조 원이 넘는 세계 최고 IT 기업 구글이 만든 알고리즘을 한번 믿어보시라는 겁니다. 제가 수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드리면서 실제로 본 사례에서도 영상이 안 되는 대부분의 이유가 영상 자체의 문제였습니다. 이제 업로드 시간 고민은 영상 제작에서 잊어버리고 제작하시면 더 빠르게 효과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내 채널 조회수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처음 영상 만들 때는 누구나 당연히 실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축구를 처음 배우는 사람이 손흥민 선수랑 붙는다면 드리블도 제대로 못하고, 요리를 처음 배우는 사람이 안성재 셰프랑 경쟁한다면 당연히 요리의 맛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너무나 공평해서 초보자도 손흥민 선수나 안성재 셰프 같은 프로와 언제든지 똑같은 무대에서 경쟁할 기회를 줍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 시작할 땐 당연히 조회수가 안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손흥민, 안성재가 아닌데 방법이 전혀 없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가 드리블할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안성재 셰프가 어떤 레시피를 써서 어떻게 맛을 내는지 이 모든 걸 집에서 편하게 분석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유튜브입니다. 채널 초반에는 내 영상의 조회수보다는 성공한 채널의 영상을 보면서 왜 이 영상은 조회수가 잘 나올까를 분석하는 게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가끔은 에? 이 영상이 도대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높지? 싶은 영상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그 영상에서 성공 포인트를 찾아내서 내 영상에 녹여낼 수 있다면 그것 역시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상 제작 시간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처음 영상을 만들 때 6시간 정도 걸렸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힘들게 만든 영상이 조회수까지 안 나온다면 정말 허탈한 마음이 들죠. 아마 이런 경험 공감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무언가를 시작하면 실력이 부족하고 작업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간혹 센스가 뛰어나거나 유튜브 경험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성과를 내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처음 6시간 걸리던 영상 제작 시간이 익숙해지면서 4시간, 3시간, 결국 1시간까지 줄어들고 성과까지 따라오는 확실한 길은 존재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부업의 방향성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매번 영상 만들 때 제작 시간을 한번 기록해 보세요. 처음엔 크게 와닿지 않지만 한 달 뒤 기록을 다시 봤을 때 내가 얼마나 성장했고 제작 속도가 얼마나 빨라졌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로 보는 작은 성취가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네 번째는 숏폼이냐 롱폼이냐 또는 무슨 형식이냐 이런 것들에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원초적 인사이트 채널 외에도 여러 개의 롱폼 채널과 숏폼 채널을 운영하며 매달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채널을 운영하면서 깨달은 것은 영상 제작의 본질은 결국 같다는 점이었어요. 그런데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나는 무조건 숏폼, 나는 롱폼으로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정한 형식에 얽매여서 잘 바꾸지 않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오히려 하나의 형식이나 주제에만 얽매이지 않고 유연하게 변화를 줄 수 있는 태도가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정 기간 시도해 본 뒤 잘 되지 않는다면 과감히 다른 형태나 다른 주제도 시도해 보세요. 제일 좋은 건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시도하면서 데이터상 반응이 더 좋은 쪽으로 점점 선택의 폭을 좁혀나가는 것이 현명한 전략입니다. 느낌이나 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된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결정하면 훨씬 안정적이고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진짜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숏폼 제작할 때는 제발 초반 3초 후킹을 신경 써주세요. 롱폼의 경우 시청자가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클릭할지 말지를 결정하는데 숏폼은 그 판단이 영상 3초 안에 모두 압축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할 때 초반 3초에 가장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심지어 저는 영상을 다 만든 후에도 초반 후킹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더 나은 방향이 있다면 과감하게 수정하는 것이 좋다라고 수강생분들께 조언하고 있습니다. 다만 후킹 자체에 대한 내용은 그동안 영상에서 너무 많이 다뤘기 때문에 이번엔 자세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영상을 제작할 때 전체 작업 시간 중 후킹에 할애하는 비중이 너무 적다면 지금 당장 제작 시간의 분배부터 다시 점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국 초반 3초의 힘이 숏폼 채널의 성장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꼭 기억하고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영상이 도움이 됐다는 댓글을 보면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초적 인사이트 채널 시청자분들이 겪고 있을 고민을 생각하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이 영상으로도 고민이 해소가 안 되셨다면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보시면 더 많은 고민들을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 올릴 거니까 궁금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